안녕하세요. 초등학생의 기초공부법 초기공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일 학기 교과서에 수록된 도서 목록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어 교과서에 수록된 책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뻥튀기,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그림 동화책입니다. 내 마음의 동시 육 학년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사물을 보고 풀어낸 시, 사람들의 감정을 소재로 한 시, 독립운동가였던 시인의 시가 담겨있는 시집입니다. 가랑비 가랑가랑, 가랑파 가랑가랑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할아버지 시인이 들려주는 정겨운 우리 동시가 담겨 있습니다. 황금사과 이 단원 이야기를 간추려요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빛을 잃어버린 황금사과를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게 하는 책입니다. 우주호텔 이 단원 이야기를 간추려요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지구별로 여행을 온 종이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속담 하나 이야기 하나 오 단원 속담을 활용해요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속담에 얽힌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등대섬 아이들 연극 단원과 관련된 책인데요. 아이들을 위한 창작 동화 모음집입니다. 말대꾸하면 안 돼요? 연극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무대 설명, 무대 지시, 지문, 대사, 노래 등이 어우러진 동극집입니다. 조선 왕실의 보물 의궤 육 단원 내용을 추론해요 단원과 관련되어 있어요. 의궤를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소개하는 책입니다. 예, 내 옆에 앉아 팔 단원 인물의 삶을 찾아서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인들이 쓴 동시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샘마을 몽땅깨비 팔 단원 인물의 삶을 찾아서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몽땅깨비가 벌을 받고 은행나무 뿌리에 갇혀 있다가 삼백 년이 흐른 후 사람들 속에 섞여 살아가면서 겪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편지, 구 단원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써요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편지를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놓은 책입니다. 지금부터는 도덕 교과서에 수록된 책들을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가치사전 두 번째, 일 단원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 아이들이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가치를 다룬 책입니다. 중요한 사실 일 단원과 관련된 책인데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익숙한 사물의 가장 근본적인 특성을 사적인 언어로 표현한 책입니다. 돼지책 일 단원 살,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진지한 주제와 재미있는 그림이 결합된 그림책입니다. 백범일지 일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해방된 통일조국 건설에 혼신의 힘을 다했던 백범의 생애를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주고 있는 책입니다. 초등학생 자원봉사 이 단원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원봉사의 의미, 자세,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다룬 동화책입니다. 괭이부리말 아이들 이 단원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 단원과 관련된 책인데요. 가정과 사회에서 소외된 아이들이 서로 모자란 부분을 채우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콩 한 쪽도 나누어요. 이 단원과 관련된 책인데요. 나눔, 기부, 봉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청백리 이야기 삼 단원 나를 돌아보는 생활 단원과 관련된 책인데요. 평생을 올곧은 마음으로 맑고 깨끗하게 살다간 청백리들의 삶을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게 꾸민 역사 교양물입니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삼 단원 나를 돌아보는 생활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민족시인 청년 윤동주가 쓴 시집입니다. 우리 동네 봉사왕, 우리가 만드는 도덕수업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와 임대 아파트 사이에 놓인 담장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데니스 홍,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법. 우리가 만드는 도덕수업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데니스 홍이 로봇공학 분야에 도전하는 여정을 담았습니다.
아름다운 나눔 수업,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아 존중감과 소통의 리더십을 키워주는 나눔 교육 이야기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정의란 무엇인가? 사 단원 공정한 생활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덟 가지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어린이 눈높이에서 생각하는 정의 토론 교과서입니다. 정의란 이런 것, 사 단원 공정한 생활 단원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정의롭게 살기 위해 노력한 여덟 명의 위인들을 만날 수 있는 책입니다. 전쟁을 평화로 바꾸는 방법, 오 단원 우리가 꿈꾸는 통일 한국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질문하면서 동시에 평화에 이르는 길을 아이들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그림책입니다. 지구가 백 명의 마을이라면 육 단원 함께 살아가는 지구촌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지구를 백 명의 마을이라고 상상하여 보다 쉽고 명쾌하게 지구촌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을 알려줍니다. 통일이 되면 어떻게 달라질까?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두 번째 단원과 관련된 책입니다. 아이들의 시선으로 통일이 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현상들을 상상해보게 하는 책입니다. 지구촌 곳곳에 너의 손길이 필요해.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두 번째 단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세계 곳곳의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고 있는 국제협력기구와 자원봉사자들에 대해 소개하는 책입니다. 이상으로 교과서에 수록된 도서 목록 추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수록된 책을 찾아 읽으면서 학습 내용에 대한 이해를 높여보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